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 야, 아야, 빨리 와! 나 아직 지뢰층만 있더라. 여기 없는 데서 나가야 돼, 없는 데서. 없는 데서 <laughs> 야 와, 저거 다 치키고 있지, 지금. 어디가지이 일로와, 일로와. 야, 기 어디가? 아다 모여봐야 돼. 주아 각자 원하는 대로 뛰자. 안귀지 하나씩 생각해. 아, 이러면 일단 개부담스러운데. 아! 지네트! 지네트! 뭐냐이거 보여줘 보여줘 누구야? 출발! 진짜 웃긴 거는, 기어가 <놀람> <진짜. 놀람> <놀람> <하얀의. 놀람> 하얀� 다 앞으로 넘어지는 거. 아, 여기 다쳐요, 여기 다쳐요. 알아서 조절 잘해. 아니, 마지막 사람이 넘어지잖아. 또이 아, 아, 나 오케이. 오케이. 아 오케이. 저 먼저 나 먼저. 아, 자야. 아, 아, 뛰고 돌아와서 제 중간에 앉아 가지고 고이야 가지고 다 튀게. 네, 오케이. 오케이. 그리고 이렇게. 그리고 여기내 가자. 네, 알이 어? 오른쪽으로 가자. 뛰고 있어. 어.

응, 피아노 때리더라구. 어, 야, 말이 와, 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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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진짜. 응, 응, 어, 알다, 알알 아, 살 야, 저 카메라 앵글이 나한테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얘한테만 해, 얘한테만 얘한테 얘한테 해. 아아아아아아아어아어아어아아아아어아아아 아! 아, 아, 준비 아아아 밀지 마라, 나아아지 마라. 아아아 <laughs> <laughs> <밀지 나봐. 웃음> <하나, 둘. 웃음>